안녕하세요. 저는 주몽에서 수선후 역할을 맡았던 한혜진입니다. こんばんは。私は呪文というドラマでソソの役を演じたハンヘジンと申します。 반갑습니다. 皆さんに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浅井川はとても素晴らしいところですね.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가진 아사이가와는참 하나님의 많은 축복을 받은 귀한 땅입니다. 우측 쓰이 날 시제님의 그 말에 때는 아사이가와와 감히 삼아는 도구 배트나 시끄고 이따다에 때를 도구로 내어나이 저는 오늘 이 귀한 땅에 한 가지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 저는 0 0 0 0 0 기쁨의 소식을 하나 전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인데요. 여러분아이오라 여러분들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셨습니다. 미나상와 아이사레루 타메니 우마레타 카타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様가1 0日間に付けられて知られるまで私たちを愛してくださいました 만남은 참으로 소중합니다. 내 데이트라는 것은とても大切なことですね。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을 대하우가에 의해 인생이 크게 바뀔からです. 오늘 이밤 여러분들께서 예수님을 꼭 만나고 돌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今夜、皆さんがこの場所を通して神様に出会うことをお祈りいたします。예수님を만난순간、여러분의인생은아름답게변화될것입니다。その神様であるイエス様に出会う瞬間、皆様の人生は美しく変わることだと思います。ポラ、せごしでよっとだ。みよ、すべてのことが新しくなりました。예수님의이름으로사랑하고、祝福합니다。 イエス様の皆により皆さんを祝福し、また愛します。ラブソナータへお셨습니다。l o v へようこそいらっしゃいました。